이 강의는 대한민국에서 수학을 어려워하고 미워하며 심지어는 거부하기에 이른 평범한 모든 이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개념의 신 정승제와 공연의 신 김장훈이 의기투합하여 단순한 예능이 아닌 중학수학 수준의 기초를 다지기 위해 특별히 준비된 강의 아무나 수학, 그리고 완전 열공 모드를 위한 순도 백 퍼센트 강의 버전은 이투스에서 절찬리 무료 상영 중. 원하는 대로 골라보세요. 자, 지금부터 아무나 수학 시작합니다. 저는 정으로 시작하는 뭐가 있을까요?
정어리. 정일품.
아, 정일품!
일타 강사니까.
아! 동료끼리는 먼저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예.
가장 높은 차수 몇 차입니까?
아차.
사 차입니다. 사 창부터 써주시면 됩니다.
노래를 하지 말고 연기를 해봐. 원인이요.
등록하셔야죠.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뭐 배우냐면 이제 곱하기예요. 곱하기는 생략해서 기호를 안 쓰니까. 얘네들을 곱할 때는 이거를 하나하나씩 곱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공식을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이거를 곱셈 공식이라 그래요. 그걸 또는 전개 공식 이렇게 얘기하고, 그거의 반대말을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인수분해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음, 여기서 그런 거 나오, 요- 나오나요?
이 전개. 예.
무슨 뭐 증명하라 이런 거. 그- 여긴 아니죠?
증명까지는 뭐
뭐 그런 거 있죠. 무슨 뭐 왜,
그렇죠. 증명하라는 얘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언제든지 나올, 정리는 무조건 증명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수학에는 정의라는 게 있고 정리라는 게 있는데, 정의는 그냥 약속한 거. 그러니까 내 이름은.
그 증명은 그 원리를 아는 건가?
그렇죠. 왜 그렇게 되는지. 근데 애들한테 야, 이거 증명할 줄 알아? 그러면 어, 증명을 내가 왜 해야 되는데? 똑같은 반응이 다 보였다 이거야. 그거 안 해도 엄마한테 칭찬받았고 아빠한테 칭찬받았고 선생님들도 점수만 잘 나오면 기뻐하시니까 그게 정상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니까 모든 학원에서 선행학습할 때 초등학생 보고 중학교 가르칠 때는 야, 원래 이거 이렇게 푸는 거야.
그렇지.
외워. 이렇게 푸는 거야. 외워. 답만 나오면 집에 보내주니까. 우리 아까 답 육이 나오면 착하다 그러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거기에만 너무 신경을 쓰니까 고삼 때 수능 때는 너 이거 왜 그러는지 알아를 물어보거든요. 나는 그래서 학생들한테 뭐라 그러냐면 왜 이렇게 되는지를 완벽하게 설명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게 생각의 재료고 그게 고난도 문제 푸는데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걸 할 줄 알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전개 이야기부터 시작할 텐데, 전개 이야기 중에서 제일 기본적인 게 이거예요. 다항식에다가 어떤 하나의 항을 곱할 때 아, 모든 항에 다 곱해야 된다. 이런. 이게 바로 첫 번째 분배 법칙이라는 거예요. 분배 법칙. 얘를 여기다가도 나눠주고 여기도 나눠준다는 의미에서 분배 법칙, 분배한다는 의미에서 분배 법칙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m을 첫 번째 항 A에다가도 곱해야 되고 두 번째 항 B에다가도 곱해야 되니까 얘를 여기다 곱하면 얼마가 돼요? 엠에이 이렇게 써주면 되고 얘를 B에다 곱하면 얼마 시작? 플러스 엠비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laughs> 삼이 나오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해보자. 이와이. 얘를 전개하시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정말 잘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삼을 첫 번째 항인 마이너스 x에다가도 곱하고 플러스 이와이에다가 곱하니까 이런 느낌으로 처리할 수 있다.
전개.
아, 이거를 사람들 뭐라 그러냐면 전개라 그래요. 근데 이 전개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도 얘기해요. 여기는 항이 몇 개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항이 하나예요.
예.
왜? 이 뭉탱이와 이 뭉탱이를 곱했을 뿐이니까.
예.
이 안에는 항이 여러 개지만 이 전체 가로를 씌웠으니까 얘와 얘의 곱꼴 형태로 돼 있으니까 얘는 단항식이에요.
어.
항이 하나밖에 없어.
네.
그런데 얘는 무슨 꼴이냐면 엠에이와 엠비를 더했으니까 플러스로 만든 각각을 항이라 그러니까 항이 몇 개 있어요?
네. 이요.
두 개 있으니까 얘네들은 다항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전개하는 과정을 잘 들으세요. 전개하는 과정을 사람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단항식을 다항식으로 바꾸는 과정을 전개한다 그래요. 그걸 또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해도 돼요. 곱꼴을 더하기나 빼기 합차꼴로 바꾸는 과정을 사람들은 전개한다 그러고요. 거꾸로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거. 그러니까 항이 여러 개 있는 거, 플러스나 마이너스로 연결된 항이 여러 개 있는 거를 단 하나의 항, 곱꼴로 바꾸는 이 느낌을 사람들은 뭐라 그러느냐? 인수분해라 그래요.
아,
아, 이게, 이게 핵심이에요. 분해를 해요. 분해를 하는데 인수로 분해를 해요. 그럼 인수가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인수는 곱으로 연결된 각각을 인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x 플러스 y에다가 이엑스 플러스 일을 곱했다 그러면 x 플러스 y 얘도 인수, 이엑스 플러스 일 얘도 인수. 이 전체도 일에 곱해져 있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전체도 인수, 일도 인수라고 볼 수 있고, 아무튼 곱으로 연결된 각각을 다 뭐라 그런다 시작? 인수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게 곱꼴로 연결된 놈으로 분해한다 그래서 인수분해예요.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얘를 곱꼴로만 바꿀 수 있으면 이것도 인수분해고 이것도 인수분해고 얘는 소수인 인수로 분해했다 그래서 이것만 소인수분해, 얘는 인수분해, 얘도 인수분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곱꼴로 연결되는 놈으로 분해한다. 그 얘기는 곱꼴로 바꿔준다 라는 얘기니까 이렇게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바꾸는 과정을 사람들은 뭐라 그런다? 인수분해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과정을 뭐라 그러고요? 전개. 이렇게 가는 과정을 인수분해라 그러는데 다음 시간에 차근차근 갈 거예요.
아, 선생님, 지, 마지막 질문 하나 있어요.
예.
그럼 이렇게 보고서 저같이 정말 막 머리도 썩고 다 잊어, 잊어버린 사람도 이렇게 쫓아가면서 재밌게 가는데 왜 그렇게 대치동 그런 데는 그렇게 난리치고 막 비싼 돈을 내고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예.
왜 그럴까요?
이게 공포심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공포심을 보통 이렇게 조장을 많이 해요.
예.
그러니까 아, 우리 애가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못 쫓아갈까 봐.
그러면 아, 지금 진도 중학교 거 어디까지 떼놓으셨어요? 이래요. 그러면 우리 애는 하나도 안 했는데요. 그러면 그분이 애를 왜 방치하세요? 학대하세요?
와.
헉, 제가 그럼 잘못 키우고 있는 건가요? 큰일 나시려고 애 인생 망칠 일 있으세요? 그럼 그 다음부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등록하셔야죠.
노래를 하지 말고 연기를 해봐. <laughs> 야, 연기를. 그거를 그냥 하면 되지. 막 일 인 삼 역을 하면서 혼자서 등록하셔야죠. 애를 왜 이렇게 방.
등록하셔야죠. 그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 오늘부터 아마 다다음 강좌까지 계속 인수분해를 하게 될 텐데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적인 게 바로 뭐냐면 공통인수를 뽑아내는 거야.
네네.
공통인수. 말 그대로 인수가 곱으로 연결된 거라 그랬고 공통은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이런 말이니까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인수를 뽑아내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에 있는 첫 번째 항과 여기에 있는 두 번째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가 분명히 있어. 그거 얼마예요? M이죠. 여기도 M이라는 인수가 있고 이 항 하나를 봤을 때 M도 인수고 A도 인수고 곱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응? 그러면 M이라는 인수가 첫 번째 항에도 들어있고 M이라는 인수가 두 번째 항에도 들어있잖아요. 이런 M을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공통인수라 그래요. 그 공통인수로 뽑아내는 거야. 일단 공통인수를 먼저 써. 그런 다음에 가로를 만들고 아 이렇게 곱해서 엠에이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뭐만 써주면 된다. A만 써주면 돼. 그러니까 공통인수 뽑아냈으니까 걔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을 여기다 써주면 되고 여기 두 번째 항에도 M이 튀어나갔으니까 플러스 B만 남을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바꾸는 과정. 여기에서 이쪽으로 바꾸는 과정을 사람들은 뭐라 그런다. 시작. 인수분해다. 이렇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수분해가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곱꼴로 만드는 걸 사람들이 인수분해라 그러고 곱꼴로 돼 있던 것을 다 풀어 헤쳐서 합이나 차꼴로 바꾸는 걸 사람들은 뭐라 그러죠? 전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공식 열 개를 외워야 돼요.
열 개를요.
예, 고등학교 과정 가면 열 개인데 중학교 과정은 한 다섯 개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 근데 그 다섯 개만 알아서 잘 풀 수 있으면 중학과정은 이야, 기가 막히네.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충분히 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런데 그거를 그 공식을 그냥 단순하게 영어로 외우지 말고 지금 다 영어로 돼 있잖아요. 영어로 돼 있잖아요.
예.
한글로 하나하나씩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좀 아, 열심히 좀 이렇게 그 분석을 해보면 훨씬 남들보다 쉽게 전개도 할 수 있고 인수분해도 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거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삼 엑스에 대해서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의 다섯 제곱. 항이 몇 개 있습니까? 세 개나 있습니다.
세 개. 예, 세 개.
삼 차항도 있고 이 차항도 있고 오 차항도 있습니다. 얘를 인수분해하시오. 그 얘기는 무슨 뜻이라고요?
공통을 뽑아낸.
그렇지. 항 여러 개가 있는 거를 곱꼴로 만들기 위해서는 공통 인수를 뽑아내면 되잖아요. 그럼 여기와 첫 번째 항 보여요. 두 번째 항 여기도 보여요.
예.
요 항 중에서 공통 인수, 곱하기로 연결된 인수, 인수, 인수 중에 공통 인수 뭘까요?
예. X제곱.
와! X제곱!
아, 오바, 진짜. <laughs> 뭘.
아니 정말 놀라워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알지?
하긴 제 나이에 맞추긴 쉽지 않죠.
아니 이거 참 이거 어려운 얘기인데 이거. X제곱이죠? 아, X제곱. 그런 다음에 또 끌어내네.
오엑스 세제곱. 아닌가?
X제곱을 <laughs> 끌어냈잖아요.
예.
그럼 이건 얼마일까요?
아, 그거는 삼 엑스.
네, 네. 삼 엑스만.
X.
오, 어떡하면 좋아.
예.
왜? 이렇게 곱하면 여기 나오는 거야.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써주면 돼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세, 세 번째.
삼 엑스 삼 승. 아, 오 엑스 세제곱.
그렇지. 오 엑스에 대해서 이렇게 잘했어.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얘가 되는 거고, 이렇게 곱하면 얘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얘가 되니까. 이런 과정을 뭐라 그런다고요? 인수분해한다.
인수분해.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꾸는 게 바로 인수분해예요. 별 얘기 안 해요.
공통인수를 뽑는다.
공통인수를 뽑는다. 그게 인수분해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바로 공통인수를 뽑아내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시간부터는 진짜로 완전 제곱식, 합과 차, 합과 곱, 그냥 일 차식의 곱셈 해가지고 정말 기본이 되는 다섯 가지 공식이 있거든요. 그걸 다음 시간에.
재밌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재밌어. 아우, 재밌어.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네, 최고!
대치동 안 가!
이게, 이게 수학인데!
대치동 안 가! 왜 가?
이게 수학인데! 더군다나 왜 이렇게 되는지도 지금 설명하면 설명할 자신 있지 않습니까?
다 줘. 그거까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좋은 걸 놔두고 왜 거기 가서 애들을 쥐잡지 잡으면서 기다렸다 부모들도 고생하고.
네. 지금은 하면 된다니까요, 정말.
아씨.
더군다나 대한민국은 정승제 보유국 아닙니까?
아, 진짜 이제는 진짜 존경심이 생기고 놀라움의 연속이에요. 진짜 이렇게 쉽게 이게 가능한가? 근데 가능하니까 할 거 아니에요. 어, 진짜 짱이야. 정, 정승제, 정일품. 어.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들을 준비를 해봤는데 좋은 거 두 개를 준비했는데 한 번도 못 썼습니다. <laughs> 조금 더 얘를 많이 쓰, 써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도.
아, 이 정도의 실력으로 잘 따라오면 이거를 이 강좌를 듣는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더 잘하는 수준이겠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더더구나 또 기대가 되는 게 진짜로 중학교 과정 금방 마스터할 수 있겠다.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ve your house. Your house. Your house.